자, 낚시에 입문하고 싶으신 초보자들이라면 아마 이 부스에 오시면 모든 준비 한 번에 가능하실 것 같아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야, 그러니까 낚싯대부터 지금 채비까지 모든 것들이 다 구비가 돼 있는 거 맞죠?
네네.
그러면 이 중에서 크게 세 가지만 꼽아서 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특허 출원한 파라솔이 있고요. 저희 낚싯대가 있고, 그리고 국제 특허까지 등록한 뜰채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일단 지금 뒤에 있는 게 파라솔이죠?
네네.
자, 이쪽으로 오셔서 설명을 좀 해주세요. 직접 보시면서.
예. 예.
아니, 일반 파라솔이랑 다른 점이 뭔가요?
이 파라솔은 가운데 기둥이 없이 양쪽에서 기둥을 지지하는 거라서 가운데를 사용자가 점유할 수 있어서 다른 파라솔에 비해서 2배 정도의 효과가 나는 그런 파라솔입니다. 예를 들어서 가운데 기둥이 있으니까 반밖에 사용을 못 하는데 가운데 기둥이 없으니까는 45인치 파라솔이 90인치의 효과가 나는 그런 파라솔입니다.
사장님 같이 들어가 봐도 되죠?
네네.
들어가 보시죠. 야, 일단 정말 기존의 파라솔은 그 정 가운데에 쇠봉이 있어가지고 이용하기 좀 곤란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아, 기둥이 없어요.
예.
이거는 무슨 말인가 하면 예를 들어 연인끼리 낚시를 간다. 뽀뽀를 하고 싶어요. 카! 근데 이 기둥이 막고 있단 말이죠. 근데 이 아래서는 얼마든지 애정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 맞죠?
예. 그렇습니다.
좋네요.
지금 이 파라솔은 그런 장점도 있지만은 또 하나는 낚시를 못할 정도의 바람이 불어도 지지가 충분히 견디는 그런 장점도 또 있습니다.
자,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 지금 요 파라솔 말고 또 자랑하고 싶으신 게 뭐가 있으세요?
네. 낚싯대가 있겠죠.
낚싯대 보러 가시죠.
네네.
어이구.
조심하세요.
야, 아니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지금 연인끼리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헉, 저거 찜 하셨을걸요?
그렇겠죠. <laughs> 여기 있습니다.
저 대표님 낚싯대 어디 있습니까? 아,
지금 저희가 그 찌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게 2만 원짜리예요. 근데 요게 1.5칸짜리 낚싯대가, 요 낚싯대가 12,000원짜리예요.
네?
12,000원요.
오, 여기 써 있어요. 보세요. 12,000원. 아니, 공 하나 빠진 거 아니고요?
공을 하나 떼버렸죠. <laughs>
사장님이 미쳤어요. 우리 가게 망할 것 같아요. 거의 이 수준인데요?
그런데 거기에서도 소비자한테 저렴하게 공급하면서도 저희들도 충분한 이익을 챙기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이 소비자분들이 오셔가지고 너무 싸서 불안해 하시는데, 이 제품은 다른 비싼 낚싯대는 큰 고기가 걸리면 낚싯대가 부러질까 봐서 낚싯대를 놔버려야 되는데, 이 낚싯대는 큰 게 걸리면 둘러매고 뛰어가면은 고기가 끌려옵니다.
아, 여러분 다 들으셨죠? 사장님 바빠요, 바빠요. 이제 뜰채 남았어요. 빨리 보여주세요.
예, 예.
궁금해요.
알겠습니다.
자, 사장님 이렇게 하시면 생방송에 뒤통수만 나갑니다.
네.
자, 뜰채 빨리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뭐가 다른지 과연 이 뜰채의 다른 점은 무엇인지 뭔가요? 다른 점이?
저희들이 이 뜰채를 만들면서 제일 문제가 됐던 게 요렇게 진열을 해놓으면 이걸 뜰채라고 믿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까지 접힌다는 말씀이시죠?
네네. 요렇게 진열해 놓으면 이게 뜰채라고 믿질 않고 낚싯대라고 보는 바람에 그래서 처음에 이걸 홍보하면서 애를 먹었는데 지금 요게 뜰채예요. 저희들이 이게 국제 특허까지 받아서 외국으로 수출을 하는. 예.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요런 낚싯대 같은 뜰채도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장에 있는 염윤아 아나운서에게 마무리는 맡겨볼까요? 염윤아 아나운서.